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메시지를 듣는다는 것이 어떤 느낌일지 상상해 보셨나요? 단순한 메시지가 아닌 인류 역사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어떤 것입니까? 오늘은 천상의 사자인 천사 가브리엘의 매혹적인 이야기를 공개하겠습니다. 성경의 가장 중요한 사건들, 즉 예수의 탄생부터 메시아의 준비까지 발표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가브리엘은 단지 신성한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 아니라 삶을 변화시키는 계시를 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가브리엘은 크리스마스 카드나 고전 그림에서 볼 수 있는 평범한 천사가 아닙니다. 그는 위대한 존재 중 하나이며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천상의 존재 중 하나입니다. 히브리어로 그의 이름인 가브리엘은 하나님은 나의 힘 또는 하나님의 사람을 의미하며 이는 이미 성경에서 그의 중요성과 역할에 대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가브리엘은 구원 역사에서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나타나며 언제나 하느님에게서 직접 메시지를 전하는 사명을 가지고 등장합니다. 그 책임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는 단지 편지를 보내거나 전화를 걸 수는 없었습니다. 당신은 직접 나타나야 했고, 종종 사람들에게 너무나 깊은 인상을 주었기 때문에 가장 먼저 말해야 했던 것은 두려워하지 마세요, 였습니다. 성경은 가브리엘의 출현에 관해 많은 세부점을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가 인상적인 날개를 가지고 있었는지, 태양처럼 빛났는지, 아니면 흰색 튜닉을 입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그의 존재가 너무나 인상적이어서 즉각적인 놀라움을 불러일으켰다는 것입니다. 가브리엘의 이름은 성경에서 딱 4번, 즉 구약에서 2번, 신약에서 2번 언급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출현은 너무나 중요해서 성경의 역사와 인류의 흐름을 형성했습니다. 가브리엘을 그토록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천국에서의 그의 지위뿐 아니라 하나님의 사자로서의 그의 독특한 역할입니다. 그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신성한 신비를 해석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가브리엘은 뉴스를 전달할 뿐만 아니라 종종 뉴스를 설명하고 맥락을 파악하여 사람들이 큰 변화에 대비하도록 돕습니다. 각각의 등장에서 가브리엘은 힘과 공감의 독특한 조합을 보여줍니다. 그는 신부를 몇 달 동안 말 못하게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겁에 질린 젊은 여성을 친절한 말로 위로할 수도 있습니다. 그는 세상을 바꾸는 메시지를 가져오지만 관련된 사람들이 이 웅장한 계획에서 자신의 역할을 이해하도록 보장하는 데 관심이 있습니다. 가브리엘은 하느님은 멀리 계시거나 무관심하지 않으시고 소통하고 돌보시며 그분의 계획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분이심을 상기시켜줍니다. 성경에서 가브리엘에 대한 첫 번째 언급은 구약성서의 다니엘서에 나옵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에 살았던 유대인 선지자였으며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보내신 그의 백성과 세상의 미래에 관한 환상을 이해하려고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다니엘 8장에 보고된 이러한 경우 중 하나에서 선지자는 미래의 왕국과 갈등을 상징하는 숫양과 염소와 관련된 복잡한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 환상의 뜻을 알고 혼란스러워하던 다니엘은 가브리엘아, 이 사람에게 그 환상을 설명해 주어라 하고 명령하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바로 그때 가브리엘이 현장에 도착하여 성서적 대비를 했습니다. 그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강렬한 환상을 본 후 아마도 지치고 당황했을 다니엘은 갑자기 하늘의 존재와 마주하게 됩니다. 성경은 다니엘이 겁에 질려 땅에 엎드렸다고 기록하는데 이는 놀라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천사를 만나는 일은 매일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그러자 가브리엘은 그 환상을 다니엘에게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앞으로 올 왕들, 미래의 갈등, 제국의 흥망성쇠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은 마치 가브리엘이 시간 지도를 가지고 있고 그 지도를 자유롭게 탐색할 수 있는 것처럼 보였고 다니엘에게 수백 년 후에 일어날 사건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러나 가브리엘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다니엘 9장에서 선지자는 기도하고 자기 백성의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누가 나타나나요? 가브리엘. 이번에 그는 훨씬 더 인상적인 계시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것은 메시아의 오심을 말하는 70일의 예언이었습니다. 가브리엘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70이레로 기한을 정하였나니 허물이 끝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속해지고 영원한 의가 나타나며 이상과 예언이 응하리라. 그리고 성도의 거룩한 이들에게 기름을 붓는 것입니다. 이 예언은 구약에서 가장 중요한 예언 중 하나로 간주되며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직접적으로 가리킵니다. 가브리엘이 다니엘에게 나타난 이러한 모습은 그가 가져온 계시의 깊이와 폭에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그는 단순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인류 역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풀어내고 있었습니다. 가브리엘은 다니엘과 우리에게 하나님께 목적이 있고 역사는 무작위가 아니라 신성한 목표를 향해 움직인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또한 가브리엘과 다니엘의 상호작용을 통해 천상의 존재와 인간 사이의 의사소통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엿볼 수 있습니다. 가브리엘은 정보를 전달할 뿐만 아니라 다니엘이 이해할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그분은 인내심을 갖고 설명해 주시고 때로는 계시를 받아들이기 어려울 때 위로해 주기도 하십니다. 다니엘서에 가브리엘이 처음 등장한 이 사건은 신약성서에 그가 앞으로 등장할 패턴을 설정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위대한 소식을 전하는 사자, 구원 역사의 과정을 형성하는 계시를 가져오는 자로 계시됩니다.
신약 성서에서 우리는 가브리엘이 세례 요한의 탄생을 알리는 중요한 임무를 맡은 것을 다시 발견합니다. 누가복음의 첫 장에 나오는 이 이야기는 가브리엘이 수세기 전에 다니엘에게 계시한 메시아 예언의 성취가 시작됨을 나타냅니다. 사가랴는 나이 많은 제사장이었고 엘리사벳과 결혼했는데 엘리사벳도 역시 나이가 많았습니다. 그 부부는 의로움과 하나님을 향한 헌신으로 잘 알려져 있었지만 한 번도 아이를 갖지 못한 채 깊은 슬픔을 안고 있었습니다. 당시 문화에서 불임은 개인적인 슬픔일 뿐만 아니라 종종 하나님의 은총을 받지 못했다는 표시로 여겨졌습니다. 어느 날 사가랴가 성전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수행하고 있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배신처럼 보이는 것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마리아에 대한 사랑과 정의감 사이에서 갈등을 겪는 불가능한 상황에 있었습니다. 가브리엘이 현장에 들어온 것은 바로 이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이번에 그는 꿈에 요셉에게 나타났습니다. 마태는 이 일을 생각하고 있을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일이 있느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가브리엘이 요셉에게 보낸 이 메시지는 여러 가지 이유로 주목할 만합니다. 첫째, 그것은 예수의 기적적인 잉태에 관해 마리아가 들었던 내용을 확증해 줍니다. 둘째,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목적, 즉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시는 것을 계시합니다. 셋째, 하나님의 계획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요셉에게 맡기시어 그에게 예수님의 지상 아버지가 되는 책임을 주셨습니다. 가브리엘의 메시지에 대한 요셉의 반응은 그의 신앙과 순종에 대한 간증입니다. 마태는 요셉이 잠에서 깨어나 주의 천사가 분부한 대로 행하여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했다고 말합니다. 질문이나 의심을 표현하지 않고 호세는 단순히 순종했습니다. 가브리엘이 요셉에게 나타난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종종 우리가 언뜻 상상하는 것보다 더 많은 사람들과 관련되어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마리아가 자신의 역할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호세도 참여해야 했습니다. 가브리엘은 예수의 지상 부모 모두에게 앞으로 있을 엄청난 일에 대해 충분한 정보를 제공하고 준비하도록 했습니다. 마리아처럼 요셉도 하느님의 메시지가 인간의 모든 논리를 거스르는 상황에서도 믿음과 복종으로 응답했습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기꺼이 신뢰하려는 그의 의지는 우리 모두에게 강력한 모범이 됩니다. 요한의 기록에는 가브리엘이 직접 언급되어 있지 않지만 이 사건은 그가 스가랴에게 전한 예언의 직접적인 성취입니다. 천사의 말이 현실이 되어 하나님께서 신뢰하시는 사자로서의 역할이 확증되는 순간입니다. 누가는 이사벨이 해산할 날이 차서 아들을 낳았다고 말합니다.
이웃과 친척들은 주님께서 그에게 자비를 베푸셨다는 소식을 듣고 기뻐했습니다. 여덟째 날에 그 아이에게 할례를 행하고 그에게 그 아버지의 이름을 즈가리야라 하여 주려고 하였더니 그러나 그의 어머니는 아니다. 요한이라고 부를 것이다 라고 말하며 끼어들었다. 가족 중에 그런 이름을 가진 사람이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놀랐습니다. 그런 다음 그들은 그의 아버지에게 손짓으로 그 아이의 이름을 무엇으로 부르기를 원하는지 물었습니다. 스가랴는 서판을 요청했고 모두가 놀랍게도 그의 이름은 요한이다 라고 썼습니다. 그 즉시 그의 입이 열리고 혀가 풀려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순간은 여러 가지 이유로 중요합니다. 첫째, 우리는 가브리엘의 예언이 정확히 성취되는 것을 봅니다. 약속된 아들은 천사가 말한 대로 정확하게 태어났습니다. 이는 가브리엘의 메시지의 신뢰성을 재확인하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신실하심을 재확인합니다. 둘째, 스가랴의 말 못하는 기간의 끝은 순종과 믿음의 중요성을 강력하게 상기시켜줍니다. 요한의 탄생과 그를 둘러싼 사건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은 그의 미래 사역을 위한 무대를 마련했습니다. 이웃 사람들이 다 두려워하였고 온 유대 산간 지방 사람들이 이 일에 대하여 이야기하였더라. 듣는 사람들은 이 소년은 어떻게 되는가? 라고 자문했습니다. 주님의 손이 그와 함께 하였기 때문입니다. 요한이 태어날 때부터 그를 둘러싼 존경과 기대는 메시아의 선구자로서의 역할을 위한 길을 닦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탄생은 단순히 노부부의 기도에 대한 응답이 아니라 예언적, 역사적 중요성을 지닌 사건이었습니다. 이는 수세기에 걸쳐 선지자들을 통해 선포되었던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마침내 마지막 단계에 접어들고 있다는 표시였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목적에 인류를 포함시키고 다가올 일을 위해 우리를 준비시키려는 하나님의 열망을 보여줍니다. 또한 우리는 신성한 계시가 종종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예상치 못한 사람들에게 주어진다는 것을 배웁니다. 가브리엘은 추방된 선지자, 연로한 제사장, 젊은 처녀에게 나타납니다. 이 사람들은 세상에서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분의 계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도록 선택하신 사람들입니다. 신성한 사자로서 가브리엘의 사역은 상황이 다르게 제시되는 경우에도 하나님이 통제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상기시켜줍니다. 가브리엘이 다니엘에게 나타났을 때 하나님의 백성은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스가랴와 마리아에게 소식을 전했을 때 이스라엘은 로마의 점령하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두 순간 모두 가브리엘은 하나님께서 행동하시며 역사를 그분의 더 큰 목적을 향해 이끌고 계시다는 것을 밝혔습니다. 가브리엘의 역할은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와 소통하실 수 있는 방식을 인식하도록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비록 우리가 빛나는 천사들의 방문을 받을 수는 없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의 말씀과 상황과 신자들의 공동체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가브리엘의 모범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서 무엇을 하고 계신지뿐만 아니라 그것이 세상을 위한 그분의 더 큰 계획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이해하려고 노력하도록 격려합니다. 가브리엘이 전달한 메시지는 메시지를 직접 받은 사람들의 삶뿐만 아니라 인류 역사 전체에 심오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모습 하나하나는 마치 호수에 던져진 돌과 같았고 처음 충격을 받은 지점을 훨씬 넘어 확장되는 파도를 만들어냈다. 가브리엘이 계시한 내용이 다니엘에게 미친 영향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러한 예언은 포로 기간 동안 하느님의 백성에게 위로와 미래에 대한 희망을 제공했을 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도 학자들이 분석하는 역사에 대한 개요도 제공했습니다. 미래의 왕국과 메시아의 도래에 대한 예언은 수세기 동안 유대 민족의 기대를 형성해왔으며 예수의 탄생을 위한 무대를 마련해왔습니다. 스가랴에게 세례 요한이 태어났다는 소식은 또한 지속적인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이 메시지가 없었다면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아이를 가질 희망을 잃었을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없었다면 누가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였겠습니까? 가브리엘이 사가랴에게 전한 메시지는 노부부에게 기쁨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구주의 성역을 위한 길을 닦아 주었습니다. 그러면 어린 마리아는 어떻습니까? 그가 가브리엘의 메시지를 받아들인 것은 인류 역사의 흐름을 영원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가브리엘의 부드러운 설명에 힘입은 마리아의 동의가 없었다면 성육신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도전과 잠재적인 사회적 낙인에도 불구하고 하느님의 계획에서 자신의 역할을 기꺼이 받아들이려는 마리아의 의지는 구원의 계획을 실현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호세의 삶에 대한 가브리엘의 개입 또한 필수적이었습니다. 가브리엘의 확신을 주는 메시지가 없었다면 요셉은 마리아에 대한 약속을 깨뜨려 그녀를 취약하고 지원 없이 남겨두었을 것입니다. 요셉은 예수의 지상 아버지로서의 역할을 받아들임으로써 구주에게 안정된 가정과 다윗의 혈통과의 법적 연결을 보장해 주었습니다. 가브리엘의 메시지에 누적된 영향은 역사상 가장 중요한 사건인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위한 무대를 마련했습니다. 각각의 메시지는 인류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드러내기 위해 완벽하게 맞춰지는 신성한 퍼즐 조각과 같았습니다. 그러나 가브리엘의 메시지가 미치는 영향은 과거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오늘날에도 하나님과 그분의 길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계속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가브리엘이 전한 예언은 하나님께서 계획을 가지고 계시며 그것을 점진적으로 계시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상기시켜줍니다. 그들은 우리가 전체 그림을 볼 수 없을 때에도 하나님을 신뢰하도록 격려합니다. 사람들과 가브리엘이 나눈 대화는 하나님이 우리와 어떻게 관계하시는지 가르쳐 줍니다. 우리는 자신의 계획을 설명하는 데 관심을 갖고 우리의 의심에 대해 인내심을 갖고 위대한 목적을 위해 평범한 사람들을 사용하기로 선택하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역할로 우리를 부르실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음성에 열려 있도록 격려합니다. 가브리엘의 메시지는 영적인 세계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들의 외모는 우리가 육안으로 볼 수 있는 것보다 현실에 더 많은 것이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그것들은 하나님의 계획이 펼쳐지는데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영적 존재들의 존재를 우리에게 일깨워 줍니다. 더욱이 가브리엘의 메시지는 하나님의 본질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영향을 미칩니다. 가브리엘을 통해 우리는 세심하게 계획하고 약속을 지키며 자신의 계획을 인류에게 전달하는 데 관심을 두는 하나님을 봅니다. 이는 우리의 믿음을 강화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온전히 신뢰하도록 격려합니다. 가브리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역사 전반에 걸쳐 펼쳐지는 하나님의 계획을 흥미롭게 엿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구약에서 다니엘에게 나타난 것부터 신약의 중요한 발표에 이르기까지 가브리엘은 신성한 목적을 전달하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가브리엘을 통해 우리는 멀리 떨어져 계시지 않고 자신의 계획을 드러내고 자신의 백성을 준비시키며 구원의 장대한 이야기에 평범한 개인들을 포함시키는 데 관심을 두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가브리엘의 메시지는 하나님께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일하시며 고대 예언을 미래의 성취와 연결하시며 항상 역사를 그분의 목적을 향해 나아가게 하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가브리엘이 다니엘, 스가랴, 마리아, 요셉 등 다양한 사람들과 나눈 대화는 믿음과 순종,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에서 우리 각자가 할 수 있는 역할에 대한 귀중한 교훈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그들의 지위나 상황에 상관없이 누구든지 어떻게 사용하실 수 있는지를 봅니다. 가브리엘의 역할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지속적인 계획에서 우리 자신의 위치를 생각해야 한다는 도전을 받습니다. 과거에 평범한 사람들을 사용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오늘날에도 계속해서 그분의 목적을 위해 독특한 역할을 하도록 개인들을 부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에 열려 있고 그분의 약속을 신뢰하고 그분이 우리를 부르실 때 믿음과 순종으로 응답하기를 바랍니다.
채널을 구독하고 이 콘텐츠를 좋아요하고 영감을 받을 수 있는 모든 사람과 공유하세요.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의 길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할 때에도 우리 모두를 위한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믿으십시오. 왜냐하면 그분이 통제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